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지난 본문에서 모세는 처음 바로를 만났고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바로는 이를 거짓말로, 이를 쉬려는 게으른 핑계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벽돌을 만드는 데 필요한 짚풀 재료까지 손수 구해서 생산량은 똑같이 맞추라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더 높은 노동 강도를 요구한 것이죠. 우리가 읽지 않고 건너간 십 절부터 십사 절은 바로의 말 그대로 이루어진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애굽은 바로의 나라이고 바로는 애굽의 신과 같은 존재임을 우리에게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십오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라고 불리는 무리가 바로를 찾아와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록원들이라기보다는 감독자들이란 표현이 자연스러울 것 같고 또 일제의 강점기를 겪은 한국인들에게는 앞잡이란 표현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애굽 사람들, 바로의 앞잡이가 되어서 같은 동포들을 부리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방금 앞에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대표해서 모세를 만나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게 되자 이제 다른 무리들이 바로 앞에 나와 이스라엘 자손을 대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을 대변하는 세력이 지금 두 세력으로 갈라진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이 뭐냐, 그들이 누구에게 소속되었는가를 두고 이 두 대표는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어요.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가 그 하나님을 섬겨야겠습니다 라고 요구했죠. 그러나 여기에 새로운 감독자들은 십오 절, 십육 절에 계속 세 번이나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자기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있습니까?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로 바로 당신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예전에 하던 대로 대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듣고 한 믿음과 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굽혀 경배했다 하였죠. 그러나 그 한 믿음이 깨지는 순간을 오늘 본문이 그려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바로는 그러나 저러나 상관없이 자기의 마음을 굳게 하고 결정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자 십구 절에 감독자들은 화가 몸에 미친 줄 알았다 하였습니다. 십구 절 마지막에 보면 바로가 마음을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학대하자 화가 몸에 미친 줄 알았다 하였습니다. 그 화란 무엇일까? 이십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만나 그들을 비난하는데요. 너희 때문에 미운 것이 되었다. 또 죽일 것이 되었다. 즉 화라는 것은 나쁜 변화를 의미하죠. 나쁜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났다. 이제 미운 것이 되었고 죽일 대상이 되었다. 현재가 더 어려워지자 어려웠던 과거도 미화하고 있는 것이에요. 차라리 그때가 좋았는데 지금 더 나쁜 변화, 화를 우리는 입게 되었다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모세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마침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백성들을 만났고 지도자들을 만났고 그 다음에 바로에게 갔는데 이제는 바로를 통해서 백성들의 지도자를 통해서 모세가 말을 듣고 다시 누구에게로 돌아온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가 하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 바로와 감독자들이 했던 그 말을 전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을 가지고 가서 전했는데 모세가 이제 돌아와서는 그들의 말을 하나님께 대신 전하는, 모세도 지금 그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 갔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바로의 종이 되어서 바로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이십이 절 있는데 그 학대가 바로 아까 감독자들이 말한 화가 우리 몸에 미친 줄 알았다 할 때 그 화입니다. 왜 이 백성들에게 이런 나쁜 변화를 당하게 하셨습니까? 그런데 백성들에게만 변화가 아니라 자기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도 불평을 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습니까? 나 미디안 광야에서 나름 적응하고 살고 있었는데 왜 나에게 이런 불편한 나쁜 변화를 일으켜서 욕을 먹게 합니까? 여기서 바로와 감독자들, 백성들, 그리고 모세까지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 하나님이 시작하신 변화를 무엇으로 여기는 것이죠? 화로 여기고 있어요. 학대로 여기고 있어요. 불편한 변화로 여기고 있고 거기에 지금 저항하고 싶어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지금 오늘 여기 장면에서 변화를 갈망하는 유일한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매우 외로우신 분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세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에게로 맞춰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일까? 하나님도 변화를 철회하실 것인가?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을 그냥 바로의 종, 현재 상태 그대로 status quo로 그냥 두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가실 것인가? 이번 주 Thanksgiving 맞아서 저희 가족들은 며칠 바닷가에 다녀왔어요. 그 새로운 활동을 처음 시도해봤는데 자전거를 빌려 타봤습니다. 근데 새로운 거니까 너무 비싸면 어떻게 할까? 또 아이들이 사고가 나면 어떨까? 또 가다가 아이들이 더 못하겠다고 자전거를 버리면 어떻게 할까?
그냥 그러니까 늘 여기 와서 하던 익숙한 대로 하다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결정하는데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러나 어쨌거나 자전거를 빌려 타고 이제 해변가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차들이 다 기다리는 그 횡단보도 사이로 저희가 지나가는데 막 넘어지고 <laughs> 차들이 다 지켜보고 신호 기다리기를 바뀌고 있는데 다 넘어지고 또 브레이크를 제대로 잘 못 잡아서 수풀 속으로 막 들어가 버리고 많은 불편한 변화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지고 그 불편함은 너무 즐겁고 새롭고 신선한 경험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끝에 이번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 큰 고민 없이 한 마음으로 결정할 수 있었어요. 자전거를 선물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죠? 화를 겪지 않고는 누릴 수 없는 복이었어요. 불편한 변화를 겪지 않고는 누릴 수 없는 새로운 기쁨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변화는 처음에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나요? 기록원들의 말처럼 아, 화가 우리 몸에 임했다. 또 모세처럼 왜 나를 보내셨습니까? 왜 나를 움직이셨습니까? 마치 학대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미 독수리처럼 안락한 둥지를 어지럽히시며 어, 새끼들을 바깥으로 몰아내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도 보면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하셨죠. 또 이스라엘 민족도 사백 년 동안 정착하며 나름 제이의 고향으로 여기던 애굽 땅에서 지금 흩으시고 떠나 보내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장 육 장과 칠 장을 육 장을 거치고 칠 장부터 무슨 사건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어지럽히세요. 당연했던 애굽의 질서, 바로가 주관했던 그 질서를 이제 흐트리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이러한 변화들, 시작은 화 같으나 나중은 복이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학대를 당하는 것 같으나 나중에는 구원의 즐거움을 홍해 건너편에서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익숙한 둥지에서 뛰어내리는 자녀만이 창공을 나는 새로운 기쁨, 다른 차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출애굽하는 자들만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은 외로운 분이세요. 하나님은 유일자세요.
창공을 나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여기서 알고 있는 유일한 어미 독수리이신 것이에요. 그 변화의 끝이 무엇인지를 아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홀로 그것을 누리지 않으시고 약속한 언약의 백성들을 그 즐거움으로 이끄시는 또한 아버지이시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 아버지를 믿고 신뢰하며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불편한 변화의 끝에 그 화가 구원이 되고 또 학대가 복으로 변하는, 그래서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